네, 우리 엘쇼님의 need를 채워드리는 시간.
All That Needs.
니즈. 네, 오늘 All That Needs는요, 덴트웨이의 이경화 사장님 함께 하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대표님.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떠세요? 대표님은 게 이런 거 안 해보셨죠?
네. 개요.
네.
아, 옛날에 뭐
해보셨어요? 네.
예.
안 해본 사람이 있겠어요?
아, 해보셨구나.
아, 남자분들도 해보신, 해보셨어요?
혹시 개주도 하셨었어요?
어. <laughs>
아, 개주는 못 해봤고요.
네. 아, 예.
저는 개 좀 간이 좀 요만해서
네네네네네.
아, 그,
못 해봤고, 아, 그리고 돈에 자유로운 사람이 있을까요?
네네. 맞아요.
그쵸.
맞아요. 예.
회사 내에서도 보면
예.
네.
이 시스템이 각각 필요한 부분만 접근해서 가능하도록 해놓으면 사고가 안 날 텐데,
네. 음음음. 네. 그쵸.
맞아요.
예, 특히 저는 은행에 다녔었기 때문에
아, 맞다.
예.
은행에 그런 게 잘 돼 있죠.
은행에서. 그쵸,
예.
은행에 돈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쵸. 맞아요.
음.
제가 칠십구 년도에 은행 입행했는데
네.
네네.
돈 깔고 앉아본 적도 있어요.
<gasps> 진짜로요?
어, 어머, 제- 느- 느낌이 어때요?
<laughs>
딱딱해요.
아, 그렇구나.
<laughs> 내게 아니니까
아, 그렇구나.
내 게 아니니까.
아무 뭐 이렇게 감정이 없어요.
감흥이 없어요. 네네네.
걔는 어, 이렇게 서로 왜 뭐 모아서
네네.
예.
예예.
점심 먹는다든지 뭐 시-,
그쵸. 그런
그런 거 예.
예,
그런 거
약간 친목 목적?
예, 실비하는
좋죠. 예예예예.
네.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요.
네.
네네.
근데 어, 큰 돈 하는 경우는
그치만, 네. 약간
맞아요.
돈에 자유로운 사람이 없기
사행성.
그쵸,
때문에
네.
그쵸.
예, 안 하시는 게 마음 편할 것 같습니다.
맞아요. 사람이 원래 나쁜 게 아니라 돈이 사람을 그렇게 만든다잖아요.
걔가 문제네.
그렇지.
<laughs> 그쵸.
<laughs>
돈이 문제죠.
돈이, 돈이.
아, 돈도, 돈이 문제죠, 돈이.
아니 뭐 지금 이제 저희가 잠깐 이제 그 영화의 한 장면을 소개해 드리면서 뭐 "집에만 있으니까 너 뭐 하니?
네.
이런 것 좀 나와서 해라."
네.
뭐 요런 얘기 드렸는데
그쵸.
그렇죠.
우리 대표님은 덴트웨이에 항상 계시지만
자동차 흠집으로 고민하고 계십니까?
네.
대표님의 약간 개인적인 시간 이럴 때 뭐 취미 활동을 따로
정찰제 바디샵 덴트웨이로 오십시오.
그러니까.
하시는 게 있으세요?
최고의
매일 일만
아,
품질,
하시면은 안
저는
최저의 가격으로 모시겠습니다.
되잖아요.
낚시를 무지무지
<gasps>
처음 오셔도 편안한 곳,
좋아해요.
아, 낚시.
아,
어떤 낚시하세요?
만족으로
뭐 바다
사람을
가득 차는
어,
낚시
곳.
낚는 어부?
<laughs>
아니면 고기, <laughs>
그것도 단 하루 만에 끝내드립니다.
고기 <laughs> 잡는,
돈을 낚으시나요? 어떤 거?
자동차 흠집 제거
예,
예.
전문 body shop 덴트웨이.
어, 주로 바닷가에서 뱅에돔이라는 걸
문의 이일삼 삼팔삼
어, 뱅어돔이요?
잡아요. 예, 뱅에돔.
칠이삼삼입니다.
뱅에돔?
어, 아, 뱅에돔.
예예.
뱅에돔.
그러니까 돔인데 이름이 뱅에돔이에요?
예, 영어로 하면 opaleye.
예예. 예.
예, 약간 이렇게 줄무늬 있는 거.
예, 예, 어, 파,
어, 어떻게 이렇게 잘 알아요?
예, 많이 얻어먹어 봤거든요.
파란색, 예, 예.
아.
<laughs>
예, 그 눈빛을 가진 고기인데
예.
네.
네.
너무너무 예뻐요.
<gasps> 아.
예.
근데 이 고기는 좀 똑똑해요, 다른
어,
아, 고기가요?
고기보다.
예예예 예.
지능이 있어요?
그럼요.
오,
우리 일반적으로, 어, 낚시할 때, 어, 특히 우럭,
네네네.
우럭?
다음에 도미,
네.
예.
뭐 광어,
예.
예.
뭐 이런 일반적으로 많이 먹는
네. 아,
네네.
이런 고기를 잡을 때는 낚싯대를 드리워서
우럭, 우럭.
어.
가만 놔두면
예예. 네.
예.
자기가 물렸다고 알려줘요. 예, 막 땡기죠.
네, 그쵸. 찌가 이렇게 흔들리잖아요.
예.
예.
예예예.
말씀하신 대로 방울 달아놓으면
네네.
네.
딸랑딸랑해요.
예.
맞아요, 맞아요.
딸랑딸랑해요. 그럼 놀다가도 어 물렸다 하고 이렇게 땡기면 되는데,
어, 어, 그쵸, 그쵸. 예.
음음.
뱅에돔은
네.
네.
지가 그 먹이를 살짝 먹고
네.
도, 도망가요?
뱉어요.
뱉어요?
어머.
뱉어요, 뱉어, 뱉어요.
아, 뱉어요?
어.
네.
예예예.
미끼는 주로 파래나
예.
예예.
어, 콩을 쓰는데요.
어 그래요?
얘는
어,
예.
vegetarian 고기예요.
예예.
초식이구나. 예.
예예예. 와.
Vegetarian 얼마나 좋겠어요.
아,
<laughs> 네네.
주로 바위 틈새 이런 데 잘 살죠.
초식이구나, 초식. 네.
예예예.
여기에 있는 어, 미국에 있는 분들은 잘 모를 거예요. 주로 한국 사람들이 특히 또 일본
예예예.
자동차 흠집으로 고민하고
사람들도 많이 하는데
네.
네네네.
계십니까?
바위 틈에 살면서 거기에 있는 해초류를 뜯어먹고
정찰제 body shop 덴트웨이로 오십시오.
예.
네.
최고의 품질,
삽니다.
예예.
최저의
어.
그래서 우리가 낚시할 때는
가격으로 모시겠습니다.
처음 오셔도 편안한 곳, 만족으로 다시 찾는
파래나 어, 그린피스라는 콩을 가지고
콩이
곳,
예.
하는데
예예예예.
그것도 단 하루 만에 끝내드립니다.
지가 먹고 뱉어요.
자동차 흠집 제거 전문 body shop
먹진 않고요? 섭취는 안 하고?
아니, 먹죠.
그러면
덴트웨이.
아.
먹고 뱉는다.
문의
바늘을 뱉는다.
아, 찌를 뱉는다고요?
이일삼 삼팔삼
배, 어떻게 뱉어요?
바늘을, 바늘을 뱉는다고.
바늘을?
칠이삼삼입니다.
예, 그러니까 먹이는 먹고
걸리지 않아요? 이렇게 탁 걸리잖아요. 네.
어 바늘 툭.
바늘을 희한하게 툭 뱉어요.
어어어어.
어, 어머, 또 그런 것도
그 우리가 어
그럼 뭐,
있구나.
잡았다고 해 보면 아무것도 안 매달려 있는 거네요.
네. 그럼 뱅어돔인, 뱅에돔인 거예요.
그렇죠.
어 예예.
그래서 우리 그 baiting하는 그 순간을 알기 위해서
네.
네네.
바다 표면에 물에 뜨는 찌를 달아요.
예.
네.
아 네네.
그래서 baiting할 때
네.
탁 채야 되는 거야.
요 찌를 살짝 건드려요.
어.
그쵸.
그러면 그때 보고 이렇게 채야
고때 채야 되는 거야.
예.
예.
잡을 수 있는 거지.
예.
네네.
내가 딴 생각하다가는 잡을 수가 없어요.
못 잡아요. 헉, 그러면 사장님만의 뱅에돔 낚기 노하우 뭐 이런 거 있을까요?
어.
혹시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 계실 수 있으니까.
아, 제가 낚시 가는 이유는 일단 바다가 좋아서 가면 뭐 미네랄 냄새,
네. 네.
어
네.
하,
예예. 바다 냄새.
맞아.
얼마나 진짜 바다 냄새가
바다 내음.
그쵸, 그쵸.
좋아요. 예. 그리고 말씀드렸지만은 저 찌를 낚시하는 동안에 봐야만 돼요.
음. 네.
그쵸.
예.
초집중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내가 딴 생각을 할
안 하게
아.
수가 없어요.
되고. 네네.
잡념을 떨칠 수 있다.
완전하게 머리 비우고 오는 거예요.
음.
네.
너무너무 재밌습니다.
아 그렇네.
아하.
근데 이렇게 정말 뭔가 나만의 취미 생활이 참 중요할 것 같아요, 나만의 시간.
네. 네.
네.
보통 때는 덴트웨이에서 정말 하루 종일 계시는 거죠?
그쵸. 하신다.
네, 그렇죠.
예.
네, 아침부터 저는 다섯 시에 일어나는데요.
네네.
어, 다섯 시에 일어나서 여섯 시에 식사하고, 어, 일곱 시면 출근하고요.
자동차 흠집으로 고민하고 계십니까? 정찰제 body shop
음.
음.
덴트웨이로 오십시오.
예, 그리고 여섯 시까지 있습니다.
최고의 품질, 최저의
아 그렇군요.
어, 완전 모범 남편이시겠어요.
가격으로 모시겠습니다.
아내 되시는 분이 그런 어떤 라이프 스타일에 대해서 뭐 불만을 제기하신다거나 아니면 아우, 내 남편 훌륭해요라고 이렇게 어느 쪽이세요?
처음 오셔도 편안한 곳, 만족으로 다시 찾는 곳, 그것도 단 하루 만에 끝내드립니다. 자동차 흠집 제거 전문 body shop 덴트웨이.
아, 저는, 어, 부인한테보다는
문의 이일삼 삼팔삼 칠이삼삼입니다.
네네.
자식한테서 아버지 존경한다는 말을 들어서 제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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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세상 다 가지셨네요, 그럼.
이렇게 울컥, 울컥한 적이
아
<gasps> 어머,
있었어요.
진짜로요?
진짜.
세상에 어떤 분이
네.
예.
자식으로부터 존경한다는 말을 들을 수 있을까?
어, 그쵸, 그쵸.
아.
예.
음.
제 아들도 지금 마흔 살이 넘었는데,
아, 잠깐만요. 예?
어머.
예.
저랑 저
진짜로요?
저 환갑 넘었어요.
<gasps> 어머, 너무
예예. 아, 너무
네.
동안이신데요?
예.
저희 아버지 뻘이신데요, 그러면은?
<laughs> 그러세요. 환갑 훨씬 넘었습니다.
와.
근데 제가 아버지 존경, 사랑한다는 많이 들었지만
네네.
예.
아, 존경합니다.
존경한다는 말을 들으니까 속으로 울컥하더라고요.
아들
<gasps>
네.
아들한테?
예, 아들,
너무
아, 그러니까
아들한테.
좋으셨겠다.
딸도 아니라 아들한테.
아들한테 그것도.
네.
아들이 아버님한테 그런 말하는 거 쉽지 않거든요.
음.
네, 진짜 울컥한 적이 있었어요.
어.
네.
어. 잘 사셨네요, 그러면.
아니 그냥 그러 그렇게만 얘기를 들어도 덴트웨이를 우리 대표님이 어떻게 운영하시는지를 알 것 같아요.
그냥 눈에 선하네요.
어, 그러니까요.
교과서.
교과서적으로.
그니까. 에프엠, 에프엠. <laughs>
교과서.
<laughs> 자, 어떨 땐 요 에프엠이 좀 답답하긴 한데
<laughs>
근데 차는 진짜 에프엠으로 해야 돼요.
말이죠. 그러니까요.
예.
예.
그럼요.
음.
이렇게 내 차처럼 보는 게 사실 쉽지 않아요.
그쵸.
이렇게, 이렇게 루틴하게 지나가다 보면
음.
예예.
그냥 나도 모르게 쑥 지나가잖아요.
네.
이걸 자꾸 새로운 시각으로, 아, 자꾸 이렇게 내가, 어, 이렇게 보려고 하면 잘 봐지지 않거든요.
그쵸, 그쵸. 음.
네.
네네네.
그런데 방법이 있어요.
어떻게요?
어떻게 봐요?
네, 손으로 만지는 거예요.
자동차 흠집으로 고민하고
차를요?
네.
계십니까?
어, 느끼는구나.
정찰제
어.
손으로
바디샵 덴트웨이로
예.
만지면 그게 보여요,
오십시오.
어머.
항상.
최고의 품질, 최저의
아, 그래요?
예, 근데 손으로 안 만지면
가격으로 모시겠습니다.
예.
이게 그냥 툭 지나갈 수가 있어요.
처음 오셔도 편안함으로
어머, 반지의 제왕 같아요.
근데 내가
만족으로
<laughs> 반지의
손으로 만져요.
단 일 분, 그것도 단
이렇게
예예예.
하루 만에
면이 깨끗하게 됐는지 필링을
예.
끝내드립니다.
느끼는 거죠. 예,
어머.
자동차 흠집 제거 전문 바디샵
그러면 아, 광택이 제대로 났나?
예.
덴트웨이 문의
이게 처음부터 작업이 제대로
아.
이일삼
됐나?
야, 진짜
이게 느껴지는 거예요.
삼팔삼 칠이삼삼
꼼꼼하시다.
와, 진짜
예예.
이렇게 맞는, 이렇게 손으로 만지는 걸 하게
진정성.
예예예.
되면 내가 보게 되는 거예요.
예예.
네.
그러면, 어, 조금 잘못됐을 경우도 생길 수 있잖아요.
어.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조금 잘못됐다.
예. 예.
아, 그럼 reject.
<gasps>
아.
다시 작업해야 되는 거죠.
아니 보통 저희도 인제 그렇게 뭐 정비소나 가면은 잘 됐나를 이렇게 한두 발씩 멀리서 이렇게 들여다보시지 손으로 직접 만지는 분 한 번도 뵌 적 없거든요.
아. 그니까.
어, 손님분들은 잘 모르시죠.
예예.
예.
몰라도 저희가 inspection에서 통과가 돼야 이
그러니까. 예예.
예.
네네.
차를 내드릴 수 있잖아요.
네.
네.
나중에 다 알게 되거든요. 뭐
아.
음.
지금 뭐 모르고 넘어가다 그거 끝났다?
예예.
No, 나중에 알게 돼 있어요.
알게 된 예예예예.
예.
아, 정말 마인드 훌륭하시네요.
그럼 그때를 대비해서
음.
예.
제대로 해놔야지.
아.
이런 경우도 있어요.
예.
손님하고 어, 약속을 했어.
네.
네네.
아, 이거 오늘 네 시까지 차를 내드려야 되는데,
음.
예.
어? 다 됐다고 해서 이제 매니저부터
수리가 다 안 됐어.
보니까 음음음.
통보받아서 내가 이렇게 만지면서 보고 잘못된 게 있잖아요.
예.
네네네.
오늘 약속해놨는데.
예.
예.
그럼 어떡해요?
아, 이거 웃잡니까, 이거?
그럴 땐? 예.
예.
약속 중요하잖아요.
그쵸, 그쵸.
예.
그럼요.
근데 저는 또 전화를 합니다, 손님한테.
예예예.
아, 정말 정말 죄송하다고,
아, 그냥 솔직하게. 예.
음.
요거 이만저만 inspection 통과가 안 돼서 이거 다시 작업해야 되는데 제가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하다면 양해 좀 부탁드린다.
예.
그럼 손님이
아우.
아.
화나시죠?
아, 화내요?
예예예예.
드리죠. 전 드릴 텐데. 음.
아, 화나시는 분 많으세요.
아, 그래요?
그렇겠죠, 그렇겠죠.
약속을 안 지켰다고 해서. 예.
예예예예.
아, 그럼 어떡해요?
그러지만 저, 제가 욕 얻어먹을 짓 했잖아요.
음.
음.
당연히 욕 얻어먹어야죠.
네네네.
음.
그런, 그런데 중요한 거는 아, 차를 정확히 해서 내드리면
음.
음.
그 내드릴 때 그분이 행복해하는 모습,
그치.
예.
예, 거기서 저는 답을 찾고요.
맞아요. 예예.
그러면 그분은 다음에 오세요.
예.
그렇죠, 그렇죠.
친구분도 데리고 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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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아.
어.
그런데 잘못된 걸 어찌해서 그냥 내드렸어요.
그게 진짜 비즈니스죠.
대충 맞춰 가지고.
음.
그럼 그분 안
예.
그럼 그냥 그걸로 끝이지.
와요.
예.
예.
그리고 친구분 오려고 하면 막아요. 거기 가지
그쵸.
그죠.
말라고.
예.
맞아요. 맞아요.
제대로 보시네요, 정말.
음.
그런 경험도 우리 다 있잖아요.
예. 예.
그럼요.
아니 그러면은 그냥 뭐 덴트웨이 사실 광고도 많이 하시고
네.
네.
저희가 너무 인제 좋은 인제 이야기들을 리뷰들을 많이 들어서 알고는 있지만 우리 대표님이 말하는 우리 회사, 우리 덴트웨이는 이런 회사다. 어떻게 자신 있게 좀 표현을 해 주실 수가 있을까요?
아, 예. 덴트웨이는 자동차 흠집 제거 전문 업체입니다.
네.
네.
어, 운전하다 보면 아, 가벼운 접촉 사고나 흠집 등이 발생하기 마련인데요.
음.
네.
저희 덴트웨이에서는 한국의 첨단 기술로 타운 내에서 웬만하면 또 하루 만에 또 완벽하게 예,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어. 예예예. 아 하루 만에.
네.
예, 간단한 거는.
간단한
예.
간단한 거는.
것들은. 아 그런 게 좀 좋은 것 같아요.
네, 작은 뭐 스크래치나 뭐 이런 것들.
예예예.
예, 저희가 하는 작업은 이제 문 콕도 하고요.
네.
예예예.
다음에 퉁 한 것도 하고요.
<laughs> 네네.
네. 푹 들어가는 거.
다음에 쿵 한 것도 하고요.
예. 네. 그다음에 뭐 칠 같은 거 벗고.
꽝 한 것도 합니다.
아. 그럼 내 마음의 스크래치도 혹시 해결이 될까요?
콕.
<laughs>
어, 되죠.
될 수 있지 않을까요?
아, 그래요?
그쵸?
예, 이런 경우가 있어요.
<laughs> 네네.
네.
차 새로 샀는데 남편이 부인한테 좋은 차를 선물해 줬어요.
네.
네.
아, 미국은 그렇대요.
예예예. 네.
선물해 줘요, 남편이?
남의 집은 그러더라고, 남의
어, 아니 그러니까
아, 진짜?
집은.
부인 차가 남편보다 훨씬 좋은 차에 대부분 다 어디 가더라도
예예예. 네네.
어어어, 예.
네.
참 그런 보기 좋, 좋은 것 같더라고요.
어어어.
어, 아, 안, 그 사장님은 아니세요? 사장님 차가 더 좋으세요?
아, 그, 그렇게 하죠.
아내분 보다?
<laughs>
예. 근데 어, 이제 부인이 근데 운전하다가
네.
예. 콕 했어.
예, 문 그 어떤 접촉을
문콕. 네.
예예예.
사고를 내고 오셨어요.
네네.
네.
음.
그러면 남편 얼굴에 막 그냥 우락부락
네.
그쵸, 그쵸.
해요. 어,
울상이 돼 있죠.
예예.
예, 그렇게 해요. 그때 제가 말씀드려요.
예.
야, 사모님이 스마트 하시니까
음음.
예.
이거밖에 안 했네.
<gasps> 어머, 어머.
아 야.
아, 이거요. 운전자 기둥에 받았대요. 기둥이
<gasps> 어머,
어어어 예.
받쳤다고 하는 거예요. 이거 아마 기둥이 와서 받았을 텐데요.
감동이다. 예.
<laughs>
사모님 스마트하게 하신 거예요.
<gasps> 그렇게 말씀하세요, 진짜 손님한테?
예, 다른 분 같은 경우
어.
어머, 감동이다.
이거 그냥 쿵 하고 받았으면 이게 뭐 헤드라이트 깨지고 뭐 깨지면 그냥 만불인데, 아, 이거 천불이면 되잖아요.
어.
<gasps> 이렇게 말씀하시면
와.
그냥 사고 날 거
얼마나
예.
얼마나 진짜 그렇게 말씀드려요.
고마워요. 예.
그러면 기분이 확 풀어지세요.
예예예. 좋아지죠, 좋아지죠.
그치. 우리가 뭐 사고 내고 싶어서 냈겠어요?
예, 마음의 스크래치
기둥이 와서 거기 있을 줄 누가 알았나?
어, 기둥 와서 받은 거예요, 그때는. 예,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럼요. 그럼
그거거든요.
어.
얼마나 기분이 확 풀려요.
<gasps> 고객의
네.
예.
마음까지 지금 진짜 스크래치까지 해결해 주시네요, 진짜.
마음까지. 그러네요.
아니, 그러고 싶을 때가 또 있어요. 보면은 이제
예.
어어어.
되도록이면,
네.
네네네.
어, 이게 사실 사고 난 걸 어떻게 할 거예요, 기왕 난 거.
그쵸. 맞아.
예.
음음음음.
사람 안 다친 거면
예,
네.
다행이지.
저는 상당히 저는 초긍정적이에요.
예.
네네. 네.
웬만하면 좋은 것만 생각하고, 예, 그
예. <gasps> 저랑 좀 비슷하시네요. 결을, 결을 같이 하시네요.
회사 내에서 스트레스, 스트레스 생기잖아요. 그래도
네.
네네.
생기면 늘 좋은 쪽만 생각하는
네.
그쵸.
거죠.
인생 한 번 살지 뭐 두 번 사나요.
그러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죠?
음. 아니, 우리 지금 청취자분께서 또 사연을 하나
그럼요.
네.
올려주셨거든요.
네.
네.
얼마 전 에이엠피님, 얼마 전 저녁 늦은 시간에 후진하다가 보도블록 모퉁이에 쿵 부딪혀서 범퍼가 찢어지고 깨졌습니다.
깨졌다고.
네.
아.
범퍼 복원이 가능한지요? 시간은 얼마나 걸리는지요? 바디샵에 갔는데 범퍼를 아예 교체하라고 하네요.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네. 범퍼를, 범퍼가 깨졌다.
네.
네, 찢어지고
찢어지고
깨지면 대체로
깨졌대요.
깨졌다.
말씀한 대로 교체를 합니다.
네.
그쵸.
근데 어느 부분에 깨졌는가에 따라서 다릅니다.
음.
예.
네네네.
예를 들어서 범퍼, 범퍼 위쪽 부분, 그러니까 이렇게 뒷부분에 장착할 때 힘을 받는 부분에 깨지면
네. 네.
네.
그건 백 퍼센트 교환해야 되는 거고요.
네.
아, 그건 갈아야 되고.
다음에 중간
아.
네.
부분에 이렇게 살짝 깨지거나 그러면 복원이
예예예.
가능해요.
가능해요.
가능합니다.
아.
요새 범퍼, 예,
비싸죠.
네.
교환하려면 캠리 같은 경우 스탠다드
예.
예.
차니까 보통 한 천 불 정도 할
예예예.
어, 그렇게
거고요. 다음에 좀
어.
비싸요?
좋은 차들은 천오백 불, 이천 불 합니다.
네네. 더 비싸죠.
현대차는 좀 비싸요.
그러니까요. 예예예.
어.
기본이 한 천오백 불 정도예요.
음. 근데
범퍼
우와, 많이
일단은 그래도 대표님이
교환하려면.
오르는구나.
보셔야 되니까.
네.
예. 일단 옥스퍼드하고 올림픽에 있습니다.
네.
어, 덴트웨이 직접 가셔서 한번 상담을 해보시면 어,
아니요. 사진 찍어 보내주셔도 되죠.
어, 문자로.
사진으로만?
예, 그러면
예. 저도 그런 적 있거든요.
어. 예예.
편하게 요새 많이 보내오시니까요.
예. 예.
네네.
제, 어, 개인 셀 번호를 알려드릴게요.
네네.
어, 예.
예, 제 셀 번호가 이일삼 구구구 일구구오 번입니다.
네. 네. 일구구오 번.
이,
이일삼
네.
삼,
구구구에 천구백구십오 번입니다.
오 번으로 지금
천구백구십오 년도에 무슨 일이 있었나요?
<laughs>
아,
아, 네네.
그래서 번호가 천구백구십오인 건가요?
그때는,
아, 지금 수사반장인가요?
예.
<laughs>
<laughs>
첫사랑을 만나셨나요, 이때? <laughs>
네. 일단
아, 정말 좋은 말씀이네요.
아, 진짜요?
예. 일단 지금 사진을 찍어서 이일삼 구구구 일구구오 번으로 보내주시면 일단 이제 또
네.
네.
방송 후에
네.
예, 가까이서 한 컷, 또 차,
견적을 음.
그다음에 정, 풀샷.
어, 좀 사고 난 부위를 중심으로 해서 전체 모양을 볼 수 있도록 한 컷.
네.
네.
네네.
그리고 연식과 모델을 넣어서 알려주시면,
아,
네.
어, 저희가, 어, 제가 전화드려서 알려드리고요.
그것까지.
혹시 또, 어, 뭐 상대방이 있어서 또 이렇게 페이퍼를 필요하시면
예예.
네.
예.
페이퍼 또 사진 찍어서 또 이메일 전화, 이, 이메일을 또 넣어주시면 이메일로 또 보내드립니다.
네네. 네네.
네네. 아니,
네.
아, 그, 어.
저도 그 한번 이렇게 문콕을 해갖고 문자를 드렸었거든요.
어, 예. 아, 그랬었어요? 예.
그 즉각 즉각 답을 해주시더라고요. 견적 쫙 빼가지고 답을 해주시더라고요.
아, 그, 이제 그거 좀 궁금해요.
네.
저희가 인제 그 진짜 콕, 쿵 이런 거 많이 하잖아요.
네.
그럼요. 살면서.
근데 그런 거를 하는데 큰 사고는 그렇다 치지만 콕 했는데 막, 어, 견적비가 막 비싸게 나오면 이거 되게 부담스러워서 걱정들을
네.
그럼요.
하는데 덴,
네, 그럼요.
무이자 할부 되냐고요?
덴트웨이가 워낙 싸다는 얘기를 들어서 가격이 정말 대표님이 생각하시기에도 우리 덴트웨이는 가격이 좋은지 그거 좀
네. 네.
네.
알려주세요.
저는, 어, 기본적으로 이렇게 어르신네들, 어, 차를 어, 뭐 운전하다가 보면 뭐 살짝 뭐 이렇게 페인트가 까지거나 그런
예.
예예예.
경우 생기잖아요.
네.
네네.
오시면 저희가 페인트 하다가 좀 남는 페인트들이 있어요.
많죠. 예.
어 예예.
그런 걸 이제 색깔별로 쫙 이렇게 보관해 놓습니다.
어 네네.
그럼 찾아서 그걸로 이렇게 어 제가 touch up 하는데 어 프리로
음. 네.
예.
대부분 다 해드리고요.
아 그렇게.
터치업은 프리로요?
웬만하면 예,
아 예예.
어머.
해드립니다.
예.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사실 어 싸게 한다? 싸고 좋은 게 있을까? 예, 보통 없죠.
음.
그쵸.
예예.
근데 저희 덴트에는 있어요.
아 네.
저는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하면 돈을 덜 들이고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죠.
네. 어.
아까도 범퍼도
네.
어 너무 감사하네요.
웬만하면
네네.
예예예.
그 딜러 거로 교환해야 되는데
예.
예예.
딱 보고.
저희는 어떻게 하면 어 이렇게 교환 안 하고
네.
음.
오리지널 범퍼를 어 어떻게 하면 복원해서 쓸까?
최대한. 네. 네.
예, 를 고민하고
네네.
그런 쪽으로.
다음에 예를 들어서 뭐 다른 이렇게 문제 있는 것도
네.
네.
어 이렇게 딜러 파트나 이렇게 애프터마켓으로 교환하는 것보다는 웬만해서 쓸 수 있으면은 되도록이면 어 쓰는
음. 예.
그걸 쓰는 쪽으로.
게 좋죠.
아우 너무, 너무
네.
그래서 예, 가격을 최대한 어떻게 하면
좋죠.
네.
네네.
싸게 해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일단 덴트웨이 바디샵에는 내 사전엔 바가지는 없다.
어. 네. <laughs> 그런 거예요?
그쵸. 이런 말씀. 보통 왜냐면
예.
예예.
정비소에서 그렇게 저도 그래서 정비소를 한 군데 안 가요.
우리 항상 그런 거 생각하잖아요. 예예예.
바가지를 진짜 많이
네.
쓴 쓴다고 생각을 하죠, 보통.
쓰더라고요. 예. 예.
예.
그런 경우가 많죠. 사실 차
예.
음.
고치는 방법은 대체로 두 가지죠.
예예.
보험으로 고치는 방법이 있고
음.
네.
내 호주머니에서 지불하는 방법이 있는데, 보험으로는 뭐 대충 사고가 좀 많이 났을 경우, 크게 났을 경우에 이제 보험을 하지만, 어, 보험사에서 그 견적사가 와서 견적을 내고, 어, 돈 페이를 하기 때문에 뭐 내가 걱정할 거 없죠.
그렇죠, 그렇죠. 네네. 네. 네.
보험사 알아서 다 하기 때문에.
음.
그쵸, 그쵸.
근데 보험사가 무슨 body shop에서 이거는요 한 오천 불이면 고치겠는데 한 팔천 불 주세요.
그쵸, 그쵸.
하면 보험사가 팔천 불 줘요?
<gasps> 안 주죠.
안 주죠, 안 주죠.
보험사는 안 줍니다.
예.
그렇죠.
보험사는 어떻게 하면 합리적으로
어떻게든 깎으려고 하지.
예.
이유를 대서 어, 작게 주려 그러죠.
네. 그쵸, 그쵸.
예.
예.
그렇게 하니까 보험사는 뭐 그쪽에서 하는 거는 우리가 믿고
음.
네.
맡겨두면 되는 거지만, 어, 걱정은 내 호주머니에서
네네.
네.
내는 거죠.
네.
예, 호주머니에서 어, 내려면 이게 과연 쿵 해서 갔는데 이게
예예. 음.
이게 맞는 금액인가 이게.
천 불 나올지 이천 불 나올지 감이 안
예.
예.
서지잖아요.
그쵸, 그쵸.
잠이 안 오거든요, 우리 진짜.
예, 그래서 저희는 어, 이렇게 회사 내에
견적 받으면.
네네.
이렇게 Job Process and Estimate라고
어, 가격표가 딱
아.
가격표를 붙여놨습니다.
있네요.
가격표.
네.
예예.
어, 한번 봐보시겠어요? 이거? 이게 한번
네네.
네네네.
봐보시면 요걸 제가 붙여놨어요.
아.
네.
특별한 가격표를
자, 요렇게 여러분 딱
예,
예예.
보시면 네.
특히 여성분들은 차에 대해서 잘 모르기 때문에
몰라요.
맞아요. 그래서
이게
예예.
꼭 네.
아까도 말씀하셨지만은 어, 이렇게 쇼핑 하신다고
아. 네네. <laughs> 예예.
예.
하셨잖아요.
예.
예.
Body도 마찬가지예요.
음.
쇼핑하시는 분들 꽤 있으세요.
예.
네네.
믿고 맡길 수 있으면 좋겠는데 어, 사실 많이 걱정이죠.
네. 맞아요.
근데 저희 어, 샵에서는 예를 들어서 범퍼 코너에 스크래치가 있으면 한 다섯 시간 정도 이렇게 어, 단계별로 작업을 해야 되고 한 삼백오십 불 정도면 해드릴 수가 있고,
아 그쵸, 그쵸. 네. 예. 예예.
네.
음 네.
다음에 밑에 dent 보면 일 인치 있는 경우에 어, 약 한 일 점 오에서 이 시간 정도, 백 불에서 한 백오십 불 정도면 예, 이것도 새 차처럼 복원해 드립니다.
네. 네네. 오. 아 그래요?
예, 요 이런 가격표는 사실 어, 제가 대한민국이든 어, 미국이든 body shop에 가서
예예. 네네. 예예. 본 적이 없어요.
네.
본 적은 없어요.
본 적이 없어요.
근데 말씀하셨지만은 식당에 가면은 어, 메뉴판이 딱 있어서 내가
예예. 음. 메뉴판 있죠. <laughs>
맞아.
얼마
그쵸, 그쵸.
초이스할 수가 있잖아요.
예, 딱 나와 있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거기서 깎지는 않잖아요.
네.
그럼요, 그럼요.
예, 근데 이 가격은 어, 상황에 따라 좀 다를 수는 있지만,
아.
네.
예, 그래도 예, 이게 요
그래도 기본 기본가를 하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어느 정도 알고 가면
정도에서 그럼요.
음.
조금 그래도 마음이 그쵸?
맞아요. 차 일단 견적을 맡겨 놓고 얼마라는 그 견적을 받을 때까지 너무 걱정하거든요.
네. 음. 맞아요.
그러시죠.
예.
조마조마하거든요, 진짜.
예.
몸이 바짝바짝 마르거든요, 진짜.
'와 또 막 몇천 불 나오는 거 아니야?' 막 이래 가면서 걱정하는데 이렇게 가격표를 어느 정도 보고 있으면
그러니까.
그럼요.
음.
내가 예상을 할 수 있다라는 거 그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럼요.
맞아요. 그리고 우리가 사고를 안 나리란 법은 없죠.
예.
아, 그러니까 안 나면 제일 좋은데 뭐 이렇게 뭐 어디 문코 가거나 요즘에는 또 이렇게 치고 도망가는 사람들도 많잖아요.
없죠. 운전을 예예. 아우 그럼요.
어디 주차해 놓으면.
음 네네네.
그러니까 전화번호를 아예
네네.
음.
저장을 해 두세요, 지금.
해 두시면 맞아요, 맞아요.
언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랬다가 무조건 칠이나 뭐 칠이 벗겨지거나 스크래치 이런 것들은 덴트웨이로.
네네. 덴트만 하시는 거예요? 덴트만 하시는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dent도 하고요.
예예. 예예.
퉁 한 것도 하고요.
예. 꽝 한 것도 하시고.
쿵 한 것도 하고요.
<laughs> 네네.
왜? 꽝 하고 부딪힌 것도
네.
아 그런
예,
그러니까
것도.
합니다.
아
다.
뭐 외관,
예예.
네.
외관상으로 어떤 문제가 있을 때 그런
음 네네.
네.
것들은 무조건 차, 그러니까 말 그대로 body예요, body.
네네.
네,
그러니까
차 body shop.
그럼요.
네.
우리가 아프면 병원 가는 것처럼
네.
네.
차에 문제가 생기면 무조건 <laughs> 덴트 아니 내과도 볼 것 같은데.
외과죠, 외과. 어, 여기는 외과. 아, 내과도 하세요?
<laughs>
네.
외과만 하세요?
어, 차와 관련돼서
네.
예예예.
문의하시는 건 저는 뭐든지 도와드리고 싶어요.
네네.
왜?
어 예.
저는 오랜 동안 경험하면서 아는 게 나름대로 축적이 돼 있고
그러시겠죠.
네.
네.
데이터베이스가 돼 있는데, 어, 차와 관련해서 갑자기 일이 생기면
네.
음.
어, 잘 모를 수 있잖아요.
그럼요,
예,
그쵸.
그럼요.
그러면 어, 차와 관련된 거라면 body든 아니든 전화 주시면
네.
네.
제가 모르면 또 이렇게 잘 하는데 제가 또 소개시켜 드릴 수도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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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아는 범위 내에서 이렇게 제가 또 알려드릴 수 있기 때문에 뭐든지 말씀하시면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음. 네네네. 네.
있습니다.
늘 그런 마음입니다.
네.
그러니까요. 우
네.
정말 아니 우리 사장님 아, 말씀 아까 처음 인사할 때부터 지난번에도 그렇고 이렇게 말씀 나눠보면 딱 알잖아요. 어떤 마인드로 비즈니스를 하시는지 또 이분의 인성은 어떤지.
네.
요즘은 고객분들이 그런 거 보고 많이 찾으시거든요.
그럼요, 그럼요.
근데 자식이 아버지를 존경한다는데 이러면 이제 끝난 거죠.
음.
뭘 더 볼 게 있겠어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그 저도 가끔씩 뭘 찾기 위해서
네.
네네.
어, 여기가 맞을까 해서 인터, 인터넷 통해서 전화번호 알고 전화했는데
예예예예.
네.
네.
어, 뭔가 물어보면 저분은 그 제대로 하는 데를 알고 알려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음. 네.
어.
그냥 모른다고 툭 끊어버리거든요.
그럴 때 있어요.
맞아요. 내 일 아니면은.
저는 절대 그러지 않습니다.
예예예.
저는 뭐 예를 들어서 뭐 시트 커버 어디서 사는지 좀 알 수 있나요?
아.
그럼 아, 그럼 잠깐만 계세요. 제가 인터넷 좀 찾아볼게요.
네네. 아
어. 아
제가 다
진짜로요?
찾아주세요?
찾아보고, 아, 그럼요.
덴 덴트웨이랑 상관이 없는 질문도.
어머나 세상에.
그럼요. 되도록이면 아, 그분은
어.
어머나.
얼마나 답답하시겠어요. 제가 더 많이 알 거잖아요.
예예예.
아무래도.
그쵸, 그쵸.
예.
그럼 제가 인터넷 찾아보고 알려드립니다.
네네.
그것도 보람이죠.
아 너무
네.
어 그게 그냥 행복해서 행복하신 거죠?
감사하네요.
그런 게.
그럼요. 음,
<laughs> 네.
존경합니다.
아이, 별 말씀을요.
아 존경합니다.
올림픽하고 옥스포드 갤러리아 마켓 쪽이냐고 우리 청취자분이 또 질문을 주셨어요.
네.
네, 맞습니다. 올림픽 블루바드와 옥스포드 애비뉴 동북쪽 코너에 있습니다.
네네. 네네.
네.
가시면은요, 덴트웨이라고 크게 인제 보실 수가 있으니까 일단은 어 사고 나시면은 '아 이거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네. 네.
걱정들 하시는데
네.
네.
걱정하지 마시고요. 우리 이경화 사장님께 일단 뭐 사진을 찍어 보내주시고 문의를 해 주시면 좀 속 시원하게 좀 해결을 해 주실 것 같습니다.
네.
네.
전화번호 다시 한번 안내해 드릴게요. 일단 견적 보내셔야 되니까 우리
그쵸.
네.
문자로.
대표님 예 개인 전화번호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일삼 지역이고요. 구구구에 일구구오 번입니다. 이일삼 구구구에 일구구오 번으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 영업시간이 어떻게 되나요?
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는 오전 여덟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 하고요. 예, 토요일은 오전 여덟 시부터 정오 열두 시까지 합니다.
네네네. 열두 시까지.
어 토요일도
아 그래도 토요일 날 문을
네.
하시는구나요. 혹시 그럼
열어주시니까.
네.
그 바디 그 수리도 혹시 warranty가 되나요?
음.
덴트 바디샵에서 할 경우에?
아이, 그럼요. Lifetime warranty 하고
아 그래요?
어
있습니다.
어.
네네네네.
네.
자 일단은요. 뭐 궁금한 거 되게 많으실 것 같아요.
네네네.
근데 그냥 무조건 전화를 하셔서
네.
네.
좀 상담을 해 보시면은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저희 올댓니즈는요 덴트웨이의 이경화 대표님과 함께했습니다. 오늘도 좋은 정보 감사드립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